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중고급 수준의 사활 두 문제 공부해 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이 안형의 급수로 보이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 치중 가능성이 일단 급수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찝어서 이쪽을 집을 방해하는 수, 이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치중 가는 수를 보면요. 일단 이건 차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수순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먼저 두는 게 맞죠? 여기서 이거를 두면은 여기 그냥 이어버리기 때문에 아무 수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두는데, 자, 이때 백이 끊어만 주면 이렇게 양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이걸 따서 해결할 수가 없죠. 환격이니까. 그러면 백으로서는 요 두 점을 때려야 되는데, 이때 흑이 여기 두 점을 때리고요. 요걸 따면은 이제 가만히 이어서 이게 두 집 모양이 안 나오죠. 자, 그런데 백이요, 요 장면에서 여기를 찝었을 때 이걸 먼저 때립니다. 자, 이렇게 먼저 때렸을 때 흑으로서는 여기를 안 끊을 수가 없는데요. 이때 여기를 가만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요걸 때리는 것은 요걸 한 점을 먹어서 수가 하나 비어있기 때문에 환격이 안 걸리죠. 그러면 흑으로서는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여기 패 좀 하다가 적당한 시기에 이렇게 물러서 버려도 됩니다. 공배까지 하나 비었기 때문에 자충이 안 걸려 있죠. 자, 이것은 이제 백 모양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수순이 여기를 먼저 찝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놓고 살자고 하면 여기가 단수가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잡히죠. 그러면 백이 이걸 끊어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이쪽을 끊어버립니다. 자, 단수기 때문에 어딘가를 둬야 되는데, 이걸 따는 수는 바로 단수 쳐서 끝이죠. 그럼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요. 그때 가만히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자, 이렇게 빠져버렸을 때 양쪽이 자충 모양이 돼갖고 들어갈 수가 없죠. 자, 이렇게 양자충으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것도 이제 백돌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자, 일단 모양을 보시면 여기 요 흑두점은 뭐 살릴 수가 없어 보이고, 요 한 점을 살려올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살릴 수는 있는데, 문제는 요걸 때리게 되면요. 지금 여기 파워를 못하죠. 이렇게 때려냈을 때 먹여쳐봤자 이거 밖으로 나가버리면 대책이 없죠. 자, 그래서 여기 이어야 된다면 또 이렇게 해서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데요. 이 흑도를 최대한 키워 죽이고서 그 다음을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백이 이쪽을 둘 수는 없죠. 연결이 되니까 일로 막아야 되는데, 자, 일단 얼핏 보면 곡사궁 형태니까 이게 뭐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흑이 여기서 돌을 키웁니다. 자, 환격으로 잡아야 되겠죠. 이따 그냥 때려버립니다. 자, 그러면 백은 환격으로 때릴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 모양을 보시면은 공도가 무려 6개나 되지만 여기를 딱 갖다 놓게 되면요.
자, 만약에 이쪽으로 한 집을 내면 여기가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환경 모양이 아니죠. 이 집이 안 나고요. 그렇다고 여기 있는 것은 쭉 빠지면서 이게 안형이 없습니다. 이거 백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두 집 모양이 안 나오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얘를 이었을 때 여기까지만 생각을 해서 어차피 곡사국이니까 살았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조금 더 들어가서 돌을 키워 죽이고도 이렇게 환경을 때리면서까지 키워 죽이고도 다시 재차 치중을 하면서 백의 집이 두 집이 안 나는 것을 만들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히 두 문제 공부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 갖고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